엉터리로 새빨간 거짓말하면서 국민들 선동하지 말고 과학적이고 정확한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하란 말이에요. 대한민국이 이렇게 후진적인 나라란 말입니까?
이언주 의원입니다. 아, 정말 화끈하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미래를, 우리의 에너지 문제를 이렇게 어이없는 결정을 하면서 그것을 보고 참아야 한다는 말입니까? <clears throat> 많은 나라들이 탈원전을 결정을 했다가 에너지 대란과 그로 인한 기후변화를 다시 회의적인 시각으로 검토를 하면서 이제 탈원전이 다시 원전을 가동하는 방향으로 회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전 세계의 흐름입니다. 그런데 그런 나라들조차도 원전을, 탈원전을 결정을 할 때 어떻게 결정을 했느냐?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독일, 그리고 일부 북유럽, 그리고 대만 이런 데서 탈원전을 결정을 할 때 국민투표를 하던가 최소한 국회에서 일 년에 가까운 논의 끝에 입법을 통해서 결정을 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 나라의 에너지와 미래를 결정하는 문제를 어떻게 대통령이 자기 마음대로 결정한다는 말입니까? 우리 헌법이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우리 헌법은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여러분 그 얘기를 지난 촛불 집회 때 엄청나게 들었을 겁니다. 그 사람들은 그 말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노래까지 불러서 외쳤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 뜻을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기 때문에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자기 멋대로 공공에 영향을 미치는 사안을 멋대로 결정할 수 없습니다. 꼭 헌법의 뜻을 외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하는 거를 속았다고 지금 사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단지 자기들이 권력을 잡기 위해서, 단지 자기들이 국민들을 대상으로 실험하기 위해서 그냥 얘기를 했을 뿐이었습니다. 우리는 속았습니다. 탈원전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탈원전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국민들
말씀드렸다시피 후쿠시마 원전에서도 그로 인해서 사망한 사람이 사실은 한 명도 없었는데 우리 국민들한테 천삼백 명이 죽었다고 거짓말을 하면서 우리를 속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과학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들은, 저는 의심합니다. 탈원전을 내세워놓고 사실은 태양광을 하자고 해놓고 전혀 우리나라 에너지에 별 도움도 안 되는 태양광을 내세워서 그들이 그걸로 한탕 해먹자는 거 아니었는가? 여러분, 며칠 전에 케이비에스의 시사기획창에 나온 것을 보셨을 겁니다. 거기 보면 어떻게 돼 있습니까? 태양광 복마전이라고 되어 있죠. 태양광을 한다고 하면서 우리 대한민국의 환경을, 우리 대한민국의 사천을 그렇게 엉망으로 만들고 유해물질로 가득 차 있는 그 중국산 판넬들로 대한민국 국토를 잔뜩 뒤엎고, 그러면서 그들은 보조금을 받아 챙기면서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혈세에 빨대를 꽂고 쭉쭉 빨았습니다. 바로 그것이 탈원전의 본뜻이었다, 본의도였다. 저는 그렇게 강하게 의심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 우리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세계 최고의 원전 기술을 갖고 있었던 대한민국의 원전 생태계는 이제 맥없이 주저앉고 있습니다.